안녕하세요. JB Architects입니다. 이번 영상은 PEB 스토리 2 전면강판 접합입니다. 전면강판 접합은 PEB 구조에서 래프터들 간의 강접 유형으로 주로 사용합니다. 전면강판 접합 유형이 완성되면 다른 전면강판 유형 적용 및 변경은 빠르게 변형 가능합니다. 일부 단면도에서 전면강판 접합의 볼트그룹 지정을 확인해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럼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순서대로 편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 접합 구조 연결 유형을 로딩해야 합니다. 다음 강접 연결 래프터들을 선택 후 연결 유형을 지정합니다. 이번 영상은 전면강판 접합입니다. 이 접합 방식은 보프레임 간의 전면강판들 간의 강접하는 접합 방식입니다. 먼저 전면강판 접합의 유형을 로딩합니다. 스틸 탭 내 연결하부 연결 패널 내의 연결 설정을 클릭해 설정창을 엽니다. 연결 그룹 중 beam to beam 그룹 중 전면강판 유형을 추가해서 유형 로딩을 합니다. 전면강판 유형이 추가되었으니 이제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면강판 접합하려는 보프레임을 선택합니다. 다음 스틸 탭 내 연결을 클릭합니다. 다음 특성창에서 연결 유형을 확인합니다. 유형 중 로딩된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지정합니다. 적용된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확인합니다. 로딩되는데 약간의 시간이 소요됩니다. 잠시 기다리면 나타납니다. 서쪽 view창에서 순차적으로 왼쪽 부재부터 오른쪽 끝부재까지 전면강판 접합 적용을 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부프레임을 선택하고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적용합니다. 연결 클릭, 특성창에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선택하고 연결된 전면강판 접합을 확인합니다. 다음 두 번째 연결할 부재 RF34 부프레임을 선택하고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적용합니다. 연결 유형을 적용하는 과정은 간단하게 생략합니다. 됐습니다. 오른쪽 끝 전면강판 접합 유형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전면강판 기본 유형을 편집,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전면 접합 연결 유형 편집을 시작합니다. 전면강판 접합의 일반 설정을 합니다. 첫 번째 전면 접합 강판의 레이아웃입니다. 전면 강판들 간의 틈과 전면 강판 배치 방법 설정입니다.
두 번째, 전면강판 크기, 두께 결정입니다. 강판의 크기는 가로 세로 크기, 두께를 지정합니다. 강판이 좌우대칭인 경우 중심 옵션, 강판이 비대칭인 경우 프로젝션 옵션으로 프레임 크기에서 상하, 가로 세로, 폭, 높이, 길이 값을 지정해 강판 크기를 정합니다. 이번 영상은 전면강판 접합 유형 검토 및 편집입니다. 먼저 변경할 전면강판 접합 캐드 도면을 확인합니다. 전면강판의 크기를 확인합니다. 접합 위치별로 유형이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360, 1691이고 두께는 20임을 확인합니다. 다시 레빗 작업 화면으로 이동해서 작업을 이어나갑니다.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편집합니다. RF2, RF3 사이의 연결 접합을 선택하고 유형 편집을 합니다. 유형 편집창이 열리면 복제를 클릭해서 새로운 유형 이름을 지정합니다. 기존 유형은 변경하지 않습니다. 유형 이름은 SP2로 합니다. SP2 유형이 지정되었으니 편집을 클릭해서 SP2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지정합니다. 첫 항목은 전면강판 배치계획 항목입니다. 첫 번째 항목은 틈입니다. 틈 값을 10으로 지정 확인합니다. 틈 값은 10으로 지정 후하고 강판 사이 틈 변화를 확인합니다. 다음 항목들은 정위, 교정각들이 있습니다. 세 번째 항목 교정각을 변경해 확인합니다. 아래 참조 그림을 보면 강판 틈을 일정 각도로 벌리는 각입니다. 다음 두 번째 항목은 정위입니다. 전면 강판 덧살 접합의 위치 설정으로 강판 볼트 접합 위치를 보프레임 방향 수직으로 설정 방식과 보프레임의 방향으로 평행하게 접합 위치로 결정하는 정위 설정이 있습니다. 저는 틈값은 10, 정위는 수직 설정, 교정각은 0하여 전면 강판 접합 배치를 지정하고 다음 설정으로 넘어갑니다. 다음은 전면 강판의 크기를 지정하는 항목입니다. 이때 강판 치수 유형 지정 옵션이 중요합니다. 잠시 캐드 도면을 확인합니다. 강판의 크기 360, 1691, 두께 20mm입니다. 아래 캐드 도면과 항목별 변경 위치 기호를 참고하며 확인 바랍니다. 전면 강판 접합 지정에서 강판의 폭 360을 지정합니다. 다음 높이 1691로 변경 지정합니다. 미리 보기 전면 강판 접합, 강판의 크기가 변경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크기가 변경되면 두께도 20으로 변경 지정합니다. 전면 강판 1 크기 지정이 끝났습니다. 이제 강판 치수 유형 옵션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판 치수 유형 중 기존 유형, 중심 합계 유형과 투영 유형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앙 합계 옵션은 강판 중심 위치에서 상하좌우 대칭일 때 사용합니다. 투영 유형은 강판의 위치가 중앙에 비대칭일 때 사용합니다. SP2 유형일 경우 비대칭이므로 투영 유형을 사용합니다.
투영 옵션의 상부 높이를 80으로 변경하고 미리 보기 창에서 보상단으로 85mm 늘어나는 것을 확인합니다. 다음 투영 하부 높이를 86으로 변경하고 확인합니다. 다음 투영 좌우폭을 변경합니다. 좌측 폭을 우로 변경하고 미리 보기 창에서 확인합니다. 다음 우측 폭 5mm를 변경하고 미리 보기 창에서 확인합니다. 다시 유형을 중심 합계 유형으로 변경할 때 강판의 위치 변화를 확인해 볼까요? 강판 위치가 보중항으로부터 지정한 크기로 강판의 위치가 조정되는 것입니다. 좋습니다. 다시 투영 유형으로 변경하고 다음 작업으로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위치 변경된 강판을 확인합니다. 다음 지정 항목은 반대편 강판의 크기 지정입니다. 두 번째 항목 강판 크기 지정은 같음으로 체크를 합니다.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전면 강판, 접합 강판은 동일한 부재 강판을 사용합니다. 체크를 비체크를 하면 별도 지정이 가능합니다. 확인만 하고 지나갑니다. 다음은 볼트 수 및 간격 그리고 볼트 규격 지정입니다. 전면 강판 투영 크기의 기입 방법을 설명합니다. 투영 유형은 프레임 크기 350, 1500에서 돌출된 하부, 좌우 치수값을 기입하는 방식으로 크기를 지정합니다. 우측 캐드 도면의 왼쪽 치수값을 확인합니다. 상하 85, 86mm 치수값을 기입하면 됩니다. 프레임 크기는 350, 1500입니다. 상부 치수는 85, 86 치수를 확인합니다. 다음 좌우측 값은 각각 5mm입니다. 프레임 폭이 350mm이고 강판의 크기는 360mm이니 나머지 10mm의 반값은 5mm로 지정합니다. 전체 강판의 폭은 360의 크기가 됩니다. 다음 강판의 세로 높이는 85mm, 86mm, 프레임 높이 1500을 더한 값 1691이 되는 것입니다. 프레임 크기의 상하좌우 돌출 치수를 기입해 강판 크기 위치를 결정합니다. 세 번째, 전면 강판의 볼트 그룹 배열수 간격을 결정합니다. 먼저 중심에서 왼쪽 오른쪽 볼트 수는 1열, 볼트 간 거리는 160으로 지정합니다. 볼트의 수직 배열수를 결정합니다. 배열 수직 배열 간 거리를 결정합니다. 간격의 규칙에 따라 그룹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볼트 간격이 100, 235mm이면 그룹도 2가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수평 배열을 결정, 볼트 그룹 수 시작 위치, 볼트 간 거리를 지정합니다. 이때 볼트 시작 위치는 rafter 즉 프레임 상부 높이 끝이 0점입니다. 위쪽 마이너스 아래쪽 값입니다. 혼돈되기 쉽습니다. 프레임 크기에서 플랜지 폭이 포함되어 있어 강판 크기 상하 높이 값에 플랜지 두께 값을 기입해야 원하는 강판 크기가 결정됩니다. 네 번째 강판 2는 강판 1과 같음을 체크해 일치시킵니다. 다섯 번째는 볼트의 제원을 지정합니다. KS hex 볼트 유형을 지정하고 볼트의 직경을 지정합니다. 전면 강판 접합의 상세 설정은 생략하고 전면 강판 유형 편집을 마치고 프로젝트의 기본 설정을 변경한 유형으로 설정 변경합니다. 전면 강판 연결 유형은 단순보 즉 돌출과 sweep 모델은 적용되지만 혼합 sweep 모델은 구조연결 유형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기본 지식이 습득되셨다면 혼합, sweep 모델 전면 강판 접합 상세 영상과 비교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전면 강판 접합 유형 중 볼트 지정입니다. 볼트 수 간격 그리고 볼트 규격 지정을 합니다. 먼저 볼트의 수평 배열 위치를 지정합니다. 중심으로부터 한쪽 편 볼트 수는 1개입니다. 중심 한쪽 수직 배열수 1열입니다. 다음 볼트 간 간격은 160입니다. 볼트 위치를 잘 보면서 볼트 시작 위치부터 조정합니다. 첫 번째 시작 위치를 0, 간격은 100으로 변경해 봅니다. 변경된 볼트의 위치를 확인합니다. 볼트의 시작 위치를 마이너스 45로 변경해서 볼트의 시작 위치를 확인합니다. 시작 위치는 보 프레임 상단 높이 끝에서 시작 위치를 지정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볼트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제 세 번째 볼트 위치를 지정합니다. 볼트 수를 1로 변경 후 60 떨어진 볼트 위치를 확인합니다. 시작 위치를 100으로 변경합니다. 다시 235로 세 번째 볼트 위치를 변경하고 위치를 확인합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그룹 볼트 수를 6으로 변경 간격을 235로 변경합니다. 간격이 1380mm이니 235mm로 변경해야 하겠군요. 됐습니다. 다시 볼트의 배열 위치 조정을 마무리합니다. 볼트 간 간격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중 세 번째 항목 볼트 간 거리값을 0으로 기입합니다. 다음 두 번째 항목 볼트 내측 거리값 160으로 변경하고 변경된 볼트 내측 거리를 확인합니다.
다음 세 번째 볼트 간 거리값 0으로 변경하고 거리를 확인합니다. 세 번째 볼트 간 내측 거리는 가로 중심 한쪽에 볼트 수가 2개 이상의 경우 적용됩니다. 중심 한쪽 수직 배열수가 1열이니 해당하지 않습니다. 다음 이전 볼트부터 거리 기준입니다. 체크 유무에 따라 변동을 확인합니다. 즉, 볼트 간 거리의 그룹에서 시작 위치를 이전 볼트 위치에서 볼트 시작 위치를 할 것인지에 대한 기준입니다. 디폴트인 체크를 합니다. 첫 번째 그룹 시작 위치에 따라 위치를 정하고 다음 볼트의 시작 위치를 정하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 볼트 그룹을 지정합니다. 마지막 볼트의 시작 위치는 100mm 떨어진 곳에 한 개의 볼트를 지정하면 끝납니다. 전단 강판 덧살 접합 강판의 볼트 간격 지정이 완료되었습니다. 각 항목들을 클릭해가며 지정한 항목을 확인합니다. 마지막 항목에서 강판의 상판 높이 값을 10mm씩 늘려서 강판 크기를 조정합니다. 완성된 전단 강판 덧살 접합을 확인합니다. 다음은 볼트 유형과 직경을 지정합니다. KS hex 볼트 유형을 지정하고 직경 24mm를 지정합니다. 완성된 전단 강판 접합 유형을 확인합니다. 볼트 항목 중 invert를 확인합니다. 체크 비체크에 따라 볼트의 암수 위치를 반전시키는 옵션입니다. 볼트의 암수 위치 변경을 확인합니다. 좋습니다. 나머지 항목을 클릭해 옵션 확인만 하고 지나갑니다. 마지막 볼트 그룹 볼트 간격 중 시작 위치를 -55로 변경하고 마무리합니다. 플랜지 두께를 10mm를 더한 위치값입니다. 완성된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확인합니다. 나머지 전면강판 접합의 지정 항목 옵션을 확인하고 정리합니다. 이제 유형 저장을 하고 전면강판 접합 유형을 확인합니다. 변경 전과 확인해 볼까요? SP2 전면강판 접합 유형이 완성되었습니다. 이제 다른 전면강판 덧살 접합 유형을 모두 선택하고 변경한 SP-2 전면강판 덧살 접합 유형을 변경합니다.
여러 연결 유형을 변경하면 유형이 변경되는데 시간이 좀 걸립니다. 천천히 기다립니다. 됐습니다. 전면강판 접합 유형으로 모두 변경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단면도 view 창에서 전면강판 접합 볼트 유형을 확인합니다. 래프터의 강판 360, 1691 크기의 볼트 2열 9행 40, 100, 236 간격으로 배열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변경된 전면강판 덧살 접합 유형을 확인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JB Architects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은 볼트 그룹 지정 중 볼트 배열의 수직 배열의 웹 중심에서 좌우 측면 볼트 수입니다. 전체 볼트 수는 2개, 2열이고 외부 중심으로 좌우 각각 1개씩입니다. 2열의 볼트 간격은 160입니다. 두 번째 볼트 간 거리입니다. 세 번째 내부 볼트 간 거리가 아닌 것에 주의합니다. 우측면의 볼트수 1개가 1번 항목에 해당합니다. 두 번째 틈거리 값이 160입니다. 나머지 강판 끝단에서 볼트 간 거리는 100mm임을 확인합니다. 볼트의 가로폭에서 볼트의 위치는 다음과 같습니다. 100mm, 160mm, 100. 볼트 그룹 수직 배열의 위치가 정해지면 수직 배열 간 그룹을 결정합니다. 첫 번째 그룹은 100그룹의 2열 위치를 정합니다. 첫 번째 볼트의 위치를 지정해야 하는데 시작 위치는 프레임 상단부가 0값입니다. 볼트 상부 돌출 85mm에서 상부로 45mm 떨어진 값이 시작 위치이고 아랫방향이 플러스 값입니다. 마이너스 45mm에서 시작해서 두 번째는 100mm 간격의 두 번째 볼트 그룹을 지정합니다. 세 번째 그룹의 시작점은 첫 번째 그룹의 마지막 볼트 위치에서 235mm의 볼트 시작 위치를 지정, 6개의 볼트를 지정하고 235mm 볼트 그룹을 지정합니다. 마지막 볼트 그룹은 두 번째 그룹의 볼트에서 100mm 떨어진 곳에 한 개만 지정합니다. 볼트의 개수가 2개 이상일 때 내부 볼트 간 거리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앞 100mm 수직 배열 그룹은 1그룹, 두 번째 235mm 수직 배열 그룹은 2그룹, 마지막 100mm 거리의 볼트가 3그룹입니다. 주의할 점은 볼트 지정 시 이전 볼트의 시작 위치로 한다는 체크 규칙을 확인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JB Architects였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